안녕하세요. 쏘이카 채널의 쏘이입니다. 오늘은 저신용 중고 리스로 차량 출고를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차량 앞에 서 있는데요. 차량은 G 팔십이고요. 무심사로 진행 가능한 중고 저신용 리스입니다. 고객님께서 차량을 직접 확인하시고 출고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차량 꼼꼼히 외관부터 실내까지 확인을 한 다음에 출고까지 진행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사륜 가솔린 모델이고요. 이천이십사 년식 일 인 소유 차량이라 실외 및 실내 상태가 너무너무 깨끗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 삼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가지고 있고 신차 에이에스가 남아있는 상태라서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중형 세단 차량입니다. 방금 고객님께서 차량 실내부터 외부까지 꼼꼼하게 확인하신 다음에 계약부터 출고까지 진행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. 저희 쏘이카에서는 중고차, 신차, 렌트부터 리스까지 모두 무심사로 진행 가능하니깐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 쏘이가 빠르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쏘이카였습니다. 쏘이!